오늘요? 오늘은 맨날 똑같은 거 처먹어요.
전완근 무슨 일이고? <laughs> 전완근 무슨?
오늘 운동 안 했어요.
아, 정말 리커버리 데이인가요?
네, 맞아요. 목요일은 리커버리. 왜냐면 키아 언니가 목요일날 리커버리 하거든요.
뭔가요?
닭가슴살 주먹밥 계란 야채밥인데 얘 9g 들어있고 방금 들어간 건 42g 들어있어요.
오, 어.
<laughs> 세죠?
<laughs> 여기 단백질도 세다. 도대체 단백질을 몇 그램을 드시는 거? 이건 뭐예요?
아, 그 미숫가루.
아, 이거 <laughs>
하나만 먹는 줄 알았어요. 더 두 개 먹을 거예요. 얘 8g 들어있어.
다이어트인가요?
네, 그럼요.
벌크업인가요? <laughs> 미숫가루에 주먹밥 2개, 단백질 42g이요?
단백질 42g에 8g 나면 50에 59g.
<laughs> 어, 어, 오케이.
쩔죠?
오케이. 감사합니다. 어제 뭐 먹었어요? 달봉씨 어제 뭐 먹었어요?
피자, 삼겹살, 치킨!
돼지인가요? <laughs>
회개하는 중.
보고 있는 드라마 뭔가요?
연모입니다.
예?
사극입니다.
사극이요?
예, 예.
숨이 찰 때 한 걸음 더 걷고 계시네요.
숨이 찰 때
<laughs> 좋습니다.
안녕. 뭐하는 거니?
11분 57초라고?
코치님 유튜브 출연하시겠습니까? 건희 삼촌 유튜브에.
저는 이제 은퇴한 지 6개월 된 헬창입니다.
홍보 한번 해주십시오.
이게 뭔데?
꿀정보 마인겨.
아, 아이패드야.
꿀정보 마인겨.
안 친해.
아, 만지지 마십시오. 아, 대기업 또 왜 홍보입니까?
저 내년에 하려고. 제 12월 달.
22기가 올리고 무조건 지워야 돼.
뭘 찍는 거야?
쟤 무슨 감독? 은하수의 은가하. <laughs> 이제 은하수가 아니라 은하 아닙니까? 이 정도면 은하. <laughs> 인간적으로 보고 나서 댓글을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고맙다.
우와, 나다.
<laughs> 너 뭐야 여기 나타났네. 몇 초? 51? 57초던데? 누가 봐도 57초던데?
머리 잘라, 씨. 머리 잘라.
2차전. 2차전입니다. 알겠습니다.